지방흡입을 받은 분들이라면 모든 분들은 어떤 후관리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궁금해합니다. 도대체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? 제가 대표적인 기기 세 가지만 놓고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기계 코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나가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, 리디안 의원의 닥터한입니다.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요, 우리는 이 지방 조직을 tumescent 용액을 넣어서 이렇게 부풀리고요. 그 후에 cannula를 넣어서 음압을 도달시켜서 지방 조직을 몸 밖으로 뽑아냅니다. 지방이 뽑혀나간 후에는 우리 몸의 이 조직을 압박복으로 잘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노폐물이 만들어집니다. 그런데 이 노폐물을 몸 밖으로 제거를 해야 수술 부위의 회복이 빨라질 수 있는데, 지방 흡입을 할 때 림프관이 많이 손상을 받기 때문에 이 노폐물을 몸 밖으로 제거하는 것이 원활하게 되지 않게 됩니다. 세포들이 재생되고 노폐물을 몸에서 제거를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계는 아마 고주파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코레지가 가장 최근에 나온 기기면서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고주파 기기이기 때문에 무엇이 좋고 또 다른 고주파가 아닌 이 기계를 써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지방흡입이나 복부 성형과 같은 수술을 하고 나서 코레지를 사용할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코레지는 다른 고주파 기기에 비해서 이 주파수가 좀 더 높습니다. 4MHz부터 시작해서 64MHz까지 16개나 되는 다른 주파수가 나오는데요. 이렇게 형성된 여러 가지의 주파수의 합을 Quantum Molecular Resonance 라고 불러요. 적은 에너지의 양만 조사를 해도 우리 몸에 특정 세포가 흔들리기 시작하고요. 이 공명 효과에 의해서 모든 종류의 세포가 발열은 되지 않으면서도 에너지가 전달이 슉 됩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, QMR 에너지가 자연스러운 세포의 대사를 올려주게 되고 세포의 회복과 재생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세포의 회복이 매우 빨라집니다. 이 수술을 받으신 분에게 중요한 것은 세포의 활성화를 통해서 세포가 다시 살아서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죠. 저희가 관찰을 해보면요, 멍이 매우 빨리 없어집니다. 물론 저희가 수술하면 멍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. 그래도 든 멍이 있다면 빠르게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멍이 많이 들면요, 피부가 이렇게 검게 변하는 착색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염증을 줄여준다.
지방흡입과 같은 수술을 해도 약간의 염증이 생깁니다. 이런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기기가 바로 이 코레지입니다. 붓기를 빨리 줄여준다. 붓기는 염증과도 큰 관련이 있습니다. 지방흡입과 같은 수술을 받게 되면 이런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림프순환에 문제가 생깁니다. 림프관에 빨리 회복이 되어야 붓기가 많이 가라앉는데요. Cell activation, 즉 세포의 활성화가 빨리빨리 되어야 합니다. 코레지가 도움이 많이 되죠. 이 붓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림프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코레지는 장갑을 끼우고 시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림프 마사지와 더불어서 이 코레지 에너지를 넣을 수가 있어서 효과가 좋습니다. 통증 완화. 코레지라는 기기가 원래는 QGO라는 이 물리치료 기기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. 염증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여러 논문을 통해서 입증을 하고 있는데요. 저도 이 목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이렇게 하면 집에 가기 전에 셀프로 코레지 마사지 기계를 이렇게 받고 갑니다. 다음 날이면 엄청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지방흡입을 받으신 분들도 통증 치료에 이 코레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. 피부 개선 및 탄력 회복. 지방흡입을 한 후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으로 피부 건조가 있습니다. 더 건조해질 수 있는 이 열을 이용하는 치료보다 보습이 되고 세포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코레지 치료 효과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바이오본드 예방 및 치료. 수술을 받은 지 3주 정도 지나면 수술을 받은 부위가 딱딱해지기 시작합니다. 이것은 다 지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지만 염증을 줄여주는 치료는 이 바이오본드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데 도움이 되죠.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보면 코레지 후관리를 열심히 받으신 분들의 회복이 훨씬 빠르고 바이오본드가 생기는 비율도 훨씬 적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약 한 5년 내에 새롭게 만들어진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코레지 치료인 것 같습니다. 지방흡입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일반적인 고주파보다는 이 코레지로 후관리를 하는 병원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.